자, 이 부분을 짧은뜨기 세 개, 두 개, 세 개, 두 개, 여기 세 개 반복해서 자, 떠주는 거예요. 그래야지 오그라들겠죠? 여기 세 개, 다음 여기 마름모에 짧은뜨기 두 개. 자, 그 다음에 이쪽에 짧은뜨기 세 개. 그 다음에 여기가 두 개. 자, 여기가 또 짧은뜨기 세 개. 그 다음에 이쪽이, 아이고, 여기가 엉망이 됐네요. 여기가 짧은뜨기, 음, 여기 보면 두 개. 이렇게 보면, 그렇게 해서 보면 여기가 지금 오므라든 상태죠. 이렇게, 이렇게 오므라들었어요. 자, 이렇게 오므라든 상태에서 여기서 다시 또 여기서 이랑뜨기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내려오면 되겠죠.